신과 함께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그런 선택을 잘하려면은 항상 마음을 어떻게 하라고? 성품을 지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일단 멈춰라. 아무리 화가 나도 상대방한테 한번 욕을 하고 싶어도 감정을 내지 마라. 음, 그거는, 그거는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사람이 감정을 거치라. 어, 그러니까 아무리 감정이 나도 감정을 내지 마라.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조식. 이거는 조, 이거를 없애려면, 기가 좋아지려면은, 기를 살리려면 뭐 해야 된다? 응? 조, 조. 고를 쫓아. 숨을 항상 고르게 써야 돼. 그래서 불교에서 어, 묵조선이나 간화선, 불교에서 묵조선이나 이 간화선은 호흡을, 호흡을 세요. 뭘죠? 알겠죠? 숨을 들어가는 숨과 나가는 숨을 항상 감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호흡을 길게 쉬고 안 쉬고 하는 걸 조식, 숨 쉬는 것을 불교에서는 명상이라는 게 뭐냐? 호흡 공부하는 거예요. 호흡. 호흡을 내가 하나, 여러분이 잠이 안 올 때는 숨 쉬는 걸 세. 지금 잠이 안 와. 그러면 하나, 둘, 허경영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세고 나가면 이놈의 그 세다가 잠이 와버려. 세면 마음이 여러 가지 마음이 일단 하나가 돼. 숫자를 세야 되니까. 그러면 여러 가지 생각이 하나로 딱 들어가면서 머리에 숫자가 쫙 나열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쭉 세가면 나중에 이게 지겨워 세기가. 백하나, 백둘, 백세, 백넷 이렇게 세 나가면 그냥 자버려. 마음이 통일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조용해지면서 마음이 하나로 딱 집중돼. 그러면 그때 내가 선택해야 될 것이 떠오르는 거야. 야, 내가 내일 저걸 결제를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저것이 어느 것이 옳으냐 어느 것이 진리냐. 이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럴 때는 마음을 호흡을 하면서 이 조식을 하면서 호흡을 가다듬고 숫자를 호흡을 하나 둘 셋 이렇게 마음속으로 세야 돼. 안 그럴 때는 들어가는 숨과 나가는 숨을 계속 세야 돼. 들어가는 숨, 나가는 숨, 숨에만 신경을 쓰는 거야. 코에만. 그러면은 마음이 하나가 된다. 그럼 기가 모여요. 그때 좋은 선택을 하게 돼. 알겠죠? 촉. 촉은 뭐예요? 응? 응. 촉은 금촉이라는 걸 촉을 잘하려면 뭐 해야 돼? 금촉. 응. 금촉을 하려면 어떻게 돼요? 응? 금촉 하려면 어떻게 돼?
아니, 내가 지금 막걸리가 먹고 싶다, 소주가 먹고 싶다. 그러면 촉은 두 가지가 있어. 촉이 두 가지가 뭐예요? 촉이 두 가지가 뭐 있어? 조 교수님. 촉, 촉이. 조 교수님이 이제 이번에 아버님이 돌아가서 갔다 왔으니까 촉이 좀 늘었어. 늘었을 거야. 그래서 촉이 두 가지가 있어. 조 교수가 아버지를 가서 딱 염을 할 때 아버지를 딱 볼 때 촉이 두 가지가 나타나요. 마음으로 아버지를 일단 봐. 마음으로 아버지를 만나는 거야. 그 다음에 몸을 아버지를 이렇게 한번 만져보래. 돌아가신 아버지 몸이 싸늘해. 얼굴은 멀쩡한데 아버지 몸을 얼굴을 가서 이렇게 대거나 뺨에다 뽀뽀를 해야 돼. 외국 같으면, 그지? 그럼 아버지 뺨에 얼굴을 딱 아버지 뺨이 싸늘해. 왜? 냉동실에서 나왔어. 죽으면 더군다나 혈액도 없는 혈액도 식어버리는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 염하는 데 가지고 나오니까 아버지 뺨에다가 뽀뽀를 딱 하면 아버지 뺨이 싸늘해 안 해? 싸늘해. 그게 촉이야. 촉은 의촉과 마음의 촉과, 그래 그래요. 접촉과 두 가지가 있다면 이 촉이, 이 촉은 불교에서 말할 때는 육바라밀에 이거는 색수상행식이야. 이거는 색수상행식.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색수상행 육권이, 이거는 뭐예요? 이걸 접, 접촉하는 건 뭐라고 그래요? 이거는 색수상행식이고 이거는 안이비설신이야. 내 눈이나 귀나 이런 걸로 뭐 직접 그거를 터치한다는 소리야. 터치. 여자를 직접 만지는 거고, 이거는 마음으로 음, 음란죄를 짓는 거야. 성경의 십계명에 열 번째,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여덟 번째, 에? 여기 도둑질 하지 마라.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마라. 그러면 이 마음에 간음을 한 거예요. 이 촉은, 이 촉에서 마음으로 그 여자와 접촉했다 이거예요. 이미 좀 여자가 있으니까 아버지를, 시체실에 있는 아버지를 보는 것도 촉이야. 그럼 마음으로 간음할 수도 있는 것이 성경에는 어디 있노 이거? 일곱 번째, 열 번째, 내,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마라. 아홉 번째, 거짓말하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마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마라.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마라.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 다섯 번째부터가 하나님의 소관이야. 네 번째, 에? 안식일지. 에? 그러니까 이 하나님, 이 하나님 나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우상을 섬기지 마라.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지 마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이 다섯 가지는 하늘 부모에 관한 거야. 나머지 다섯 가지는 육이야. 이거는 영을 말하는 것이고 이거는 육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거는 전부 눈에 뵈는 인간들이지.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말하면 이거를 접이라고 그러고 이거를 의라고 그래. 같은 이거는 의촉이고 이거는 접촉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부모님, 우리가 살아있는 부모님도 이것이 돌아가기 전에는 못 깨달아요. 이게 육신이 아니라는 걸. 지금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가 딱 돌아가 보면 이게 어머니, 아버지는 항상 마음에 있는 거야. 그리고 그 아버지, 어머니를 낳아준 사람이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하나님과 아버지는 영적인 존재야. 그래서 더 이상 높은 게 없어. 그러니까 아버지와 하나님, 그 하나 아버지를 꼭 인간으로 보는 건 문제가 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거를 육, 영적인 데 집어넣어요. 아버지. 그러니까 부모에게 불효하는 거는 하나님도 용서를 못해요. 어, 신도 구해주지 못해요. 부모한테 불효하는 거. <laughs> 근데 인간들한테 죄진 거는 어, 용서받을 길이 있는데 부모나 하나님한테 죄를 진 거는 용서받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귀신으로 가는 사람이 많아. 그러면 그 귀신으로 간 사람은 몇천 년, 오천 년, 칠천 년, 팔천 년, 일만 년 이상 귀신을 해야 다시 생명을 받아. 그것도 생명 받았다면 무슨 지령이나 무슨 학업 생명으로 간다고 이제 뭐 불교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내가 말하는 것은 다 그런 것이 아니라 종교를 떠나서 그것은 일리가 있는 말이에요.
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일억 원, 출산하면 삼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